네, 반갑습니다. 파워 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안녕. 잘 지내셨죠? 네, 오늘도 행복한 날입니다. 여러분, 해피하세요. 자, 행복은 자기가 만든다 그랬죠? 행복을 선택할 것인가? 불행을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생각을 결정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 행복을 선택하면 현재 순간순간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합니다. 불행을 선택, 선택하면 순간순간이 사는 게 비참해진답니다. 여러분, 행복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행복 속에서 사는 거예요. 따라서 해보세요. <laughs> 부정적인 생각은 다 꺼져! 한번 다시, 부정적인 생각은 다 꺼져! 네, 다 꺼져버려, 꺼져버려. 자, 다시 한번 손을 비비면서, 자, 어떻게 하냐면요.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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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져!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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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져! 한 번 더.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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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져! 네, 부정은 다 꺼져버려라. 네, 좋은 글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욕심은 부릴수록 커지고 미움은 가질수록 더 거슬러지며 원망은 보탤수록 더 분하고 아픔은 되씹을수록 더 아리며 괴로움은 느낄수록 더 깊어지고 집착은 할수록 더 즐겨지는 것이니 칭찬은 해줄수록 더 잘하게 되고 인정은 나눌수록 더 가까워지며 사랑은 베풀수록 더 애틋해지고 몸은 더 낮출수록 더 겸손해지며 마음은 비울수록 더 편안해지고 행복은 감사할수록 더 커지는 것이다.
맞죠? 네. 행복은요, 감사할수록 더욱더 커진답니다. 감사하면 감사는 행복의 분량입니다. 네. 그리고 더 이렇게 일부러 웃으면 감사가 절로 나와요. 왜냐하면은요, 기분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웃음으로 사시면 안 되는 일도 다 됩니다. 자, 배에다 힘주고 웃음을 신나게 한번 웃어서 내 몸속에 가슴속에 독소 스트레스를 깨끗이 제거합니다. 알겠습니까? 다 부정적인 생각 다 떠나 버렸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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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져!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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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져! 네네. 배에다 힘주고, 자, 배에 힘주고 괄약근 꼭 조였다 풀었다 하시면서 도리도리 하시면서 입을 크게 하시고, 자, 저를 따라서 똑같이 발도 움직이면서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내 몸속에 만병통치약을 복용하는 거예요. 종합 비타민제를 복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얼굴에 천연 비타민이 많이 들어가서 얼굴도 성형이 됩니다. 웃음으로. 자, 제가 박장대소 준비하면은 아싸 해주세요. 박장대소 준비, 아싸! 박장대소 시작! <laughs> 우와! 와, 손바닥이 따끈따끈 막 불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졌죠? 항상 얼굴을 찌푸리지 말고 정말 힘들어도 기쁨의 그날을 위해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되어 어, 유튜브 어, 구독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혼자라고 느껴질 때도 주위를 둘러보세요. 김정옥 강사 건강웃음티비를 보시고 열심히 웃음운동 하세요. 그러면 모두가 친구도 많아지고 모든 게 아름다워지고 즐거워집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지만 웃음운동을 하면서 사시면 안 되는 일도 슬슬 잘 풀립니다. 나쁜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저를 한번 따라서 확언을 하고 마칠 거예요. 자, 자, 준비. 부정적인 생각은 절대 안 하고 산다. 다시 한번, 부정적인 생각은 절대 안 하고 산다. <laughs> 네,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하고 해서 절대 일이 더 잘 되는 게 아니고 더욱더 일이 더 안 된답니다. 왜냐하면 뇌에서는, 우주에서나 뇌에서 그대로 말하는 대로 짜증을 내면 짜증 내는데도 그대로 인식을 해서 안 되게끔 만들고 더욱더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나를 망가뜨린답니다. 이걸 모를 때는 저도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공부를 하고 배우다 보니까 내가 너무너무 잘못 살았구나, 그걸 느끼더라고요. 너무너무 후회가 많이 되고, 그래서 이제 후회도 안 해요. 왜냐하면 무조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긍정으로 바꾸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웃으면 또 자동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뀌어요. 아셨죠? 다시 한번 웃음 시작! <laughs> 네, 따라서 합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내가 최고! 아자, 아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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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요. 행복이 팡팡 샘솟는 날 되세요. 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